안녕하세요. 100세 시대 건강백서 구독자 여러분. 혹시 손발이 유난히 차갑거나 밤에 잠을 잘 때도 쉽게 한기를 느끼시나요? 아니면 다른 사람보다 유독 추위를 많이 타고 기운이 없다고 느끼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한 체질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체온은 단순히 따뜻함을 넘어 생명활동의 근간이 되는 핵심 지표입니다. 실제로 체온이 1도만 낮아져도 면역력은 무려 30%나 감소하고 신진대사율은 12%나 떨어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만성피로, 소화불량, 혈액순환 장애는 물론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의 발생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가 되면 호르몬 변화, 근육량 감소, 혈액순환 저하 등으로 인해 체온 조절 능력이 점차 약화되기 시작합니다. 몸의 온도가 낮아지면 각종 질병에 취약해지고 활력이 떨어져 삶의 질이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몸의 체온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끌어올려 면역력을 극대화하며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젊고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 놀라운 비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법들은 단순히 체온을 높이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근본적인 건강을 되찾아주는 효과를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귀한 정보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몸을 따뜻하게 하는 기적의 식재료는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예로부터 만병통치약으로 불릴 만큼 다양한 효능을 지닌 뿌리채소입니다. 생강의 핵심 성분은 진저롤과 쇼가올입니다. 이 두 가지 활성 성분은 우리 몸에 들어와 놀라운 작용을 합니다. 진저롤과 쇼가올은 혈관 내피세포를 자극하여 산화질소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산화질소는 강력한 혈관 확장 작용을 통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말초 모세혈관까지 따뜻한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또한 생강은 TRPV1 수용체를 활성화시켜 우리 몸의 내부 열감지 시스템을 자극합니다. 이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며 몸 전체의 온도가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됩니다. 일본 기후대학에서 2017년에 발표한 식품과학영양학 저널에 따르면 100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생강 추출물을 8주간 섭취하게 한 결과 평균 체온이 0.5도 상승하였으며 면역세포인 NK세포 활성도가 15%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한기를 쫓으며 구토와 설사를 멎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강은 또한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작용을 하여 만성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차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생강차를 만들 때는 신선한 생강 30g을 깨끗이 씻어 껍질째 얇게 편으로 썰어 준비합니다. 물 1리터에 썰어둔 생강을 넣고 약불에서 30분 정도 은근히 끓여줍니다. 이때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하게 줄여 생강의 유효 성분이 충분히 우러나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높은 온도에서 급하게 끓이면 유효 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완성된 생강차는 하루 2잔에서 3잔 정도 따뜻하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 섭취 시 주의사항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생강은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위장이 약하거나 위궤양이 있는 경우 과다 섭취 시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니 소량부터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임산부의 경우 생강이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의 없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생강은 우리 몸의 체온을 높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지니고 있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강력하게 추천하는 체온 유지 및 대사 활성화 식품은 바로 계피입니다. 계피는 특유의 향과 단맛으로 많은 요리에 사용되지만 그 효능은 향신료 그 이상입니다. 계피의 핵심 활성 성분은 신남알데하이드입니다. 신남알데하이드는 우리 몸에 흡수되면 직접적으로 열 생성 과정을 촉진합니다. 특히 갈색 지방세포의 활성화를 유도하는데 갈색 지방세포는 열을 생산하여 체온을 유지하는 특수지방세포입니다. 이 성분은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향상시켜 세포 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이를 통해 몸 전체의 신진대사율을 끌어올립니다. 이러한 작용은 결과적으로 몸의 온도를 높이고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켜 체지방 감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 미시간 대학교에서 2015년 대사 학술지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계피 추출물을 쥐에게 투여한 결과 대조군에 비해 체지방이 약 10% 감소하고 체온이 평균 0.3도 상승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계피가 단순한 열감 상승을 넘어 에너지 대사 전반에 걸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계피를 온중산한 즉 속을 따뜻하게 하고 찬 기운을 흩어주며 혈맥을 잘 통하게 한다고 기록하여 체온 유지와 혈액순환 개선에 대한 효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계피 또한 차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피차를 만들 때는 통계피 10g을 준비하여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줍니다. 물 1.5리터에 씻은 계피를 넣고 센 불에서 끓이기 시작합니다. 물이 끓으면 약불로 줄여 20분간 더 우려냅니다. 계피는 향이 강하므로 너무 오래 끓이면 쓴맛이 강해질 수 있으니 적절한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한두 잔 정도 따뜻하게 마시면 좋습니다. 계피 섭취 시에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권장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간 질환이 있는 분들은 섭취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계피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약을 복용 중인 환자의 경우 저혈당 위험이 있으므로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임산부의 경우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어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피는 맛있고 건강에 이로운 향신료이지만 올바른 지식과 주의 깊은 섭취가 건강을 더욱 지켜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우리 몸의 활력을 되찾고 체온을 유지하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대표적인 슈퍼푸드는 바로 홍삼입니다.
홍삼은 수천 년간 동양의학에서 귀하게 여겨진 약재로 그 효능은 현대과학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홍삼의 핵심 활성 성분은 진세노사이드입니다. 특히 RG1, RB1, RG3와 같은 특정 진세노사이드들은 면역체계와 혈액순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진세노사이드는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하여 산화질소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말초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몸 전체에 온기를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곧 우리 몸의 체온 유지에도 직접적인 기여를 합니다. 또한 홍삼은 면역세포인 T세포와 NK세포의 활성화를 촉진하여 우리 몸의 방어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연세대학교 연구팀이 2019년 인삼 연구 저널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80명의 참가자에게 12주간 홍삼 추출물을 섭취하게 한 결과 NK세포 활성도가 평균 30% 증가하였고 만성 피로도가 20% 감소하는 유의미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홍삼이 단순한 자양강장제를 넘어 강력한 면역 조절 및 체온 유지 효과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신농본초경에는 인삼을 오장을 보하고 정신을 안정시키며 오래 복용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장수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홍삼은 달여 마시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섭취 방법입니다. 홍삼 달인 물을 만들 때는 건조된 홍삼 5g을 깨끗이 씻어 준비합니다. 물 1리터에 홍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끓으면 약불로 줄여 1시간 정도 은근히 달여줍니다. 이때 물이 너무 졸아들지 않도록 주의하며 필요에 따라 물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달인 물은 하루 2회 100ml씩 따뜻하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홍삼 섭취 시에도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홍삼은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고혈압 환자는 섭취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과도한 섭취는 불면증이나 두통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역 억제제를 복용 중인 환자의 경우 홍삼이 면역 활성을 유도할 수 있어 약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홍삼은 우리 몸의 활력과 면역력을 동시에 증진시키며 체온 유지에 도움을 주는 귀한 약재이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을 고려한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건강을 증진하는 이 귀한 재료들을 일상 식단에 맛있게 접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요리는 체온과 대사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생강 계피 약밥입니다. 이 약밥은 생강과 계피의 온열 작용이 찹쌀의 영양과 어우러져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줍니다. 생강 계피 약밥을 만들기 위해서는 찹쌀 3컵, 말린 대추 10개, 밤 10개, 은행 10알, 간장 3큰술, 설탕 2큰술, 참기름 2큰술, 계피가루 1작은술, 다진 생강 1작은술, 물 2컵이 필요합니다. 먼저 찹쌀은 깨끗이 씻어 2시간 이상 불려 체에 받쳐 물기를 빼줍니다. 대추는 씨를 제거하고 돌려 깎아 준비하고 밤은 껍질을 벗겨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은행은 팬에 살짝 볶아 껍질을 벗겨 준비합니다. 냄비에 불린 찹쌀, 대추, 밤, 은행, 간장, 설탕, 참기름, 계피가루, 다진 생강, 그리고 물을 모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센 불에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15분간 끓여줍니다. 그 후 불을 끄고 10분간 뜸을 들여 찹쌀이 고루 익도록 합니다. 완성된 약밥은 따뜻하게 보관하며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섭취하면 몸의 온기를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찹쌀과 함께 섭취하면 생강과 계피의 유효 성분이 소화 흡수를 더욱 용이하게 하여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리는 면역력과 활력을 동시에 잡는 홍삼 영양 갈비찜입니다. 홍삼은 고기와 함께 섭취할 때 그 영양 흡수율이 더욱 높아져 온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홍삼 영양 갈비찜을 만들기 위해서는 소갈비 1kg, 건홍삼 10g, 무 300g, 당근 200g, 양파 1개, 대파 1대, 마늘 5쪽, 간장 1컵, 설탕 3큰술, 다진 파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참기름 1큰술, 후추 약간, 물 1컵이 필요합니다. 먼저 소갈비는 찬물에 1시간 이상 담가 핏물을 제거한 후 끓는 물에 살짝 데쳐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건홍삼은 깨끗이 씻어 적당한 크기로 잘라 준비합니다. 무와 당근은 한 입 크기로 썰고 양파와 대파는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냄비에 데친 갈비와 홍삼, 무, 당근, 양파, 대파, 마늘을 넣고 물 1컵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적정 분량의 간장, 설탕, 다진 파, 다진 마늘, 참기름, 후추를 섞어 양념장을 만들고 냄비에 부어줍니다. 센 불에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갈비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1시간 이상 푹 끓여줍니다. 끓이는 동안 중간중간 양념이 고루 배도록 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요리는 홍삼의 사포닌 성분이 고기의 단백질 및 지방과 함께 섭취될 때 체내 흡수율이 높아져 피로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따뜻한 생강청입니다. 생강청은 냉장 보관하며 따뜻한 물에 타 마시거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생강청을 만들기 위해서는 생강 500g, 설탕 500g, 생강과 1:1 비율, 그리고 물 1컵이 필요합니다. 생강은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긴 후 얇게 편으로 썰거나 강판에 갈아 준비합니다. 냄비에 썰어둔 생강, 설탕, 물 1컵을 넣고 중약불에서 저어가며 끓여줍니다. 설탕이 녹고 생강이 투명해지면서 시럽처럼 걸쭉해질 때까지 20분 내지 30분 정도 끓입니다. 너무 졸아들지 않도록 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성된 생강청은 소독한 유리병에 담아 냉장 보관합니다. 따뜻한 물에 1 혹은 2큰술을 타서 마시거나 요리의 단맛과 향을 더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생강청은 겨울철 체온 유지와 감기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며 설탕과 함께 끓여 보관하면 유효 성분의 안정성을 높여 오랫동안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 섭취 외에도 몸의 체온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대사활성을 높이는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맨손 체조와 스트레칭입니다.
매일 아침 10분씩 맨손 체조와 스트레칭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신체 활동은 근육을 수축 이완시키면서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특히 큰 근육이 분포된 하체와 코어 근육을 중심으로 스트레칭을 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근육이 움직이면서 발생하는 열은 우리 몸의 체온을 자연스럽게 높여줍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세포의 산소와 영양분이 원활하게 공급되어 신진대사가 활성화됩니다. 팔 벌려 뛰기 20회, 제자리 걷기 30초, 허리 돌리기 10회, 다리 들어 올리기 좌우 10회씩을 반복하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를 통해 신경계는 운동 신호를 지속적으로 보내어 몸의 각 기관이 활성화되도록 유도하며 이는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는 명상과 복식호흡입니다. 하루 10분 정도 조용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앉아 명상과 복식호흡을 실천해보세요. 복식호흡은 횡격막을 깊게 사용하여 산소를 더 많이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법입니다. 이러한 깊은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여 우리 몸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춥니다. 코르티솔은 체온 조절 중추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체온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명상과 복식호흡을 통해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맞추면 체온 조절 능력이 향상되고 이는 면역력 강화와 신진대사 활성에도 기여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 배가 부풀어 오르게 하고 내쉴 때 배가 등 쪽으로 꺼지도록 의식하며 천천히 호흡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뇌의 시상하부 기능을 안정화시켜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체온 유지의 중요성과 이를 위한 기적의 식재료 세 가지 생강, 계피, 홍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세 가지 식재료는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을 넘어 면역력 강화, 대사활성, 혈액순환 개선, 그리고 저체온증 예방에 탁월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이 재료들을 활용한 맛있는 약밥, 갈비찜, 생강청 레시피와 함께 맨손체조, 스트레칭, 명상, 복식호흡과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부터 이 정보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적용하여 젊고 건강한 활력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몸의 체온 1도를 올리는 것이 건강 10년을 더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하고 활기찬 100세 시대를 100세 시대 건강백서가 늘 응원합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